미스트롯2 김태연 오세요로 역대급 무대. 홍지윤 제치고 1위. 김태연이 또 한 번 1위에 올라 놀라움을 안겼다. 25일 방송된 TV조선 미스트롯2 결승전에서는 김태연이 강력한 진 후보 홍지윤을 제치고 최고점을 갱신했다. 이날 김태연은 1라운드 신곡 미션에서 뽕서남북 송봉조 작곡가의 오세요를 열창하며 마스터와 시청자를 사로잡았다. 마스터 장윤정은 본인이 뭘 잘하는지 정확히 알고 있다. 대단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극찬했으며 조영수 역시 새 밑으로 쉬면 리듬을 쪼갤 텐데 가사 전달력이 걱정이었다. 그러나 가사 전달이나 리듬감도 너무 좋았다라고 칭찬했다. 여섯 번째 참가자로 등장한 김태연은 마스터 최고점 100점, 최저점 91점을 받으며 최고점 100점, 최저점 90점을 받은 홍지윤을 제치고 1위로 올라섰다. 한편 김태연은 2012년생으로 올해 나이 10세이다. 미스트롯2의 최연소 참가자이다. 미스트롯2 김태연 오세요로 홍지윤 꺾고 1위 진유럽 별별TV. 미스트롯2 김태연이 오세요로 결승 1라운드 1위에 올랐다. 25일 방송된 TV조선 미스트롯2에서는 별사랑, 김태연, 김의영, 홍지윤, 양지은, 김다현, 은가은 톱7의 결승 1라운드가 펼쳐졌다. 결승 1라운드는 신곡 미션으로 진행됐다. 하트 패턴 원피스를 입고 등장한 김태연은 등장부터 귀여운 매력으로 마스터들을 사로잡았다. 그가 부른 신곡은 뽕서남북 송봉조가 작곡한 오세요. 고전적이면서 사랑스러운 가사가 돋보이며 중독적인 멜로디가 인상적인 디스코풍 트로트다. 김태연은 발랄한 매력과 구성진 목소리로 무대를 완성했다. 장윤정은 김태연에 대해 본인이 무엇을 잘하는지 정확히 알고 있다고 극찬했다. 조영수도 전달력과 리듬감이 늘었다며 잘하는 거 이상으로 행복하게 보고 있다며 흐뭇하게 바라봤다. 마스터 점수는 최고점 100, 최저점 91, 김태연은 직전 최고점 100, 최저점 90을 기록해 1위에 오른 홍지윤을 꺾고 1위의 주인공이 된 아기 호랑이 김태연 결승전 1차 마스터 점수 1위 귀염뽀짝한 선물꾸러미 변신. 아기 호랑이 불리는 김태연이 결승전 1차 신곡 미션에서 마스터 점수 1위를 차지했다. 작곡가의 신곡을 소화하는 결승전 1차에서 김태연은 뽕서남북의 오세요를 선택했다. 뽕서남북은 소유 N 백현, 빅가와 홍대광, 답이 없었어를 비롯해 장범준 노래를 프로듀싱한 작곡가 겸 음악평론가다. 오세요는 디스코 장르의 트로트로 귀여우면서도 흥 넘치는 분위기의 노래다. 김태연은 인간 선물로 변신, 국민들로부터 받은 사랑에 보답하겠다고 전하며 노래를 시작했다. 커다란 선물 박스에서 깜짝 등장한 김태연은 첫 소절부터 김태연이다라는 감탄이 터질 만큼 귀와 눈을 사로잡았다.
깜찍한 퍼포먼스는 그 나이 또래의 김태연의 매력을 드러냈고 노래 역시 이전에 보여준 감성장인의 모습보다는 발랄하고 가벼운 목소리로 심사위원을 사로잡았다. 김태연의 무대에 장윤정은 태연이는 너무 대단하게 본인이 뭘 잘하는지 정확히 알고 있다. 이런 노래를 20대 데뷔하는 가수가 불렀으면 세미트롯으로 불렀을 거다. 그런데 태연이 무기로 부르니 색다른 노래가 됐다. 대단한 능력을 갖고 있는 걸 본인이 알았으면 좋겠다. 잘했다. 고 칭찬했다. 붐은 태연만의 탁성이 매력이 있다. 나에게라는 부분은 저장하고 싶을 정도로 매력적이었다. 최고였다. 고 말했다. 조영수는 세미트롯이면 그만큼 리듬을 쪼갤 텐데 그런 리듬에서 가사 전달이 잘 될까 걱정했다. 그런데 가사 전달도 잘 됐고 리듬감도 좋았다. 본인이 즐기는 게 보여서 너무 좋았다. 고 심사평을 전했다. 김태연은 마스터 최고점 100, 최저점 91을 받아 톱7 중 1위에 올랐다.